네, 안녕하세요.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철거지원금 컨설팅 업무를 하고 있는 컨설턴트 강기우입니다. 오늘은 이 철거지원금, 이 폐업지원금이라고 불리는 이 정부지원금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저는 현직 실무자니까 제가 요 드리는 이 쇼츠 이것만 참고하셔도 어, 이 철거지원금 받는데 무리 없으실 겁니다. 자, 한번 시작해 보시죠.
철거를 앞둔 사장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을 뽑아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일. 철거지원금은 얼마를 받는가? 최대 육백만 원입니다. 지급 기준이 있는데 일 평당 이십만 원이고 최대 육백만 원입니다. 예를 들어 내 매장이 십 평이면 이백만 원, 삼십 평이면 육백만 원입니다. 다만 평수가 아무리 넓어도 최대 육백만 원을 넘지는 못합니다. 또 하나 주의점은 받을 수 있는 금액보다 공사 금액이 낮게 나오면 낮은 금액으로 지급이 되니 이 부분 꼭 유념하셔야 합니다. 이. 철거업체 선정은? 철거업체 선정은 신청인 마음대로, 즉 내 마음대로 선정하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. 삼. 폐업신고는 필수, 철거공사는 필수. 폐업신고와 철거공사가 반드시 만족이 되어야 본 폐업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사. 직접 철거해도 인정될까요? 신청인이 직접 철거는 인정이 안 됩니다. 반드시 사업자가 있는 철거업체에 의뢰를 하셔야 합니다. 오. 지원금 신청이 어려우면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의 컨설팅 제도를 이용. 본 철거지원금을 받기 위해서는 서류를 보통 여덟 개, 열 개 정도 제출해야 합니다. 이 서류 준비부터 신청 그리고 입금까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때 진흥공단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컨설팅 제도를 통해 서류 접수를 돕고 있습니다. 궁금한 점이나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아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백 퍼센트 국비 지원 컨설팅으로 빠른 입금을 안내 드릴 수 있습니다. 육. 이 밖에 갚지 않아도 되는 정부 지원금. 컨설팅 진행 시 방문하여 이후 재창업할 때 신청하는 갚지 않아도 되는 정부 지원금 최대 이천만 원, 재취업 시 신청해 받을 수 있는 취업 장려금 등 여러 정부 지원금을 함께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.
자, 어떠셨나요? 어, 모쪼록 참고해 주시고요. 궁금한 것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어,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